새해가 시작한 지 백팔십삼 일째 칠월 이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이 몸은 참나가 아니다. 이 몸은 참나를 실은 수레라고나 할까? 참나인 얼라는 보이지 않지만 영원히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예수의 얼라도 보이지 않지만 있다. 하늘님이 보이지 않지만 하늘님은 계신다. 얼라는 보이지 않지만 얼라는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얼라는 예수의 얼라나 나의 얼라나 한 가지로 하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이다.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코로나 십구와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라는 에이비씨 과학기술 환경과 공존해야 하는 대전환의 정비공 시대입니다. 정비공 시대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산무의 혼돈의 시대란 뜻입니다. 이 시대의 해법으로 대한민국 유일의 한국 철학자이자 종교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복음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정비공 시대의 정음으로 일컬어지는 오늘살이 철학은 매일매일 생과 사를 체험하듯 우리가 살아온 날수를 인생처럼 세어가면서 몸성이와 마음놓이 그리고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몸성이입니다. 다음으로 마음놓이입니다. 세 번째로 바탈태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다석의 오늘살이 철학, 즉 삼보운동으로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몸과 호흡을 수련하는 다섯 체조를 소개합니다.
먼저 손을 들고 그 다음에 손등을 두 번씩 마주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에 두 번을 한 다음에 뒤로 해서 뒤로 두 번을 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뒤에서 두 번 친 손을 앞으로 다시 들어 올려서 손바닥을 피고, 손바닥을 피고 등을 두 번을 두드립니다. 다섯, 여섯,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여덟 할 때 이제 앞에 발을 고개를 숙여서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은 일회가 끝나는 것입니다.